40세 개띠 사장님 남자 사주 감정합니다. 임술년에 신해월에 기해일에 갑술시 대운수 8 임자 계축 갑인 을묘 병진 정사 무오 기미 경신 신유 대운입니다. 기해일주가 개띠 돼지달 돼지날 계시에 태어났습니다. 기토일간은 작은 흙입니다. 평야 작은 흙인데 이거 믿을 신이에요. 그래서 뭐 마음이 충성심이 있고 마음이 좀 후덕합니다. 후덕하고
약 400m 앞
사주에 토가 3개고 금이 하나고 재물을 나타내는 물이 많아요.
구간입니다.
수가 월지를 포함해 수가 강해요. 또 입동이 지나서 겨울에 태어나 수가 강하고 내 자식 갈록을 나타내는 목이 하나입니다. 이 사주에 화가 없어요. 그리고 이 사주는 화가 필요합니다. 화가 없기 때문에 화가 제일 필요하고 뭐 재성이 월지를 포함해서 이제 세 개가 있으니까 뭐 좀 지혜다 신약한 사주고 화가 필요하니까 숫자는 27 빨간색 남쪽 여름에 대기를 하고 니은 디을 리을이 티귿이 대기를 합니다.
보호구역에
그리고 이제 토도 있어야 되거든요. 토가 본인이 토인데 토가 좀 약하니까 그래서 뭐 토는 숫자는 05 노란색 여름에 대기를 하고 중앙 이응 히읗이 대기를 합니다. 기토가 해월에 입동이 지나서 태어나가지고 돼지달인데 이 해 지장간 안에 무갑임이 있어요. 그래서 정기 임수가 토가인데 정강격입니다. 정재격이에요. 정재. 정재격은 이제 상업을 하는데 이제 뭐 투기성 있는 업무는 건물이고 그 금융업에 좀 일할 수도 있어요. 내가 재성이 좀 강하니까 금융계통에. 그래서 이 정재라는 것은 굉장히 좋아요. 뭐 그 경영학과 이런 경제학과로 갈 수 있고 대운도 27세까지 뭐 해자축 재물운이 도와 있어서 장사를 하는 사주예요. 그래서 이거 이제 월지가 정재니까 본인은 독실당정하고 인망이 있고 검사하고 저축을 잘합니다. 은행에서 좋아하는 사주예요. 그리고 이제 호문숙녀를 내 처로 맞이할 수 있고 저 처의 내주가 있어요. 이 사주는 처의 내주가 있고 조부가 굉장히 부자예요.
보호구역입니다.
부자인데 그 이제 본인은 조금 겁재니까 괜찮아요. 이 뭐 조상자리 정재 겁재라도 겁재가 이제 내한테 길신이니까 오히려 정재가 안 좋아요. 재성과 관성이 안 좋고 이 사주는 그 부모 자리에 식신, 신의 월 식신 정재이기 때문에 식신 생재가 되어 있는 사주예요. 그래서 사주는 그 상격으로 들어갈 수 있어요. 죄다 신약이 신임약이지만은 이 구조가 내 그 의식주 사업을 이제 사업가 사주가 될 수 있어요. 이 사주는. 그리고 이제 뭐 그 정관이 이제 각기토 이제 중정제압이 되어 있는데 분수를 지키고 이제 뭐 여러 사람의 존경을 받을 수 있습니다. 중정제압이 돼가지고 각 시주하고 기토하고 자식 자리 정관하고 합의되어 있어서, 근데 뭐 신의가 없으면 코가 좀 목소리가 탁하고 코가 좀 낮은 경향도 있고 그런 것도 약간은 있고, 정관이 합의되어 있으니까 애교 있고 다정하고 말년운세가 좋을 수가 있어요. 이 사주는 그 뭐 정관이 자식 자리 시주에 있으니까 어진 아들을 둘 수 있습니다. 어진 아들. 어진 아들이 있고 우울증이 좀 있는 사주입니다. 돼지가 두 마리가 있으니까 해자영이 돼가지고 약간 우울증이 있고 순례 천문성이 있어서 이런 예지력, 역학 이런 데 그 좀 뛰어났어요. 예지력이 있어요. 이 역학 뭐 철학계통에 이 사주는. 그래서 뭐 대운은 이렇게 보면은 한 27세까지는 재물운이 도와줘 안 좋아요. 이 사주는 화가 도와줘 48세부터 운세가 좋아지는데 뭐 28세부터 조금 운세가 풀린다고 보면 됩니다. 28세부터. 그래서 그 뭐 25세부터 약간은 좋을 수가 있는데 그래도 28세부터 약간 풀리는데 대운은 17세까지 1세부터 17세까지 이제 임자 대운이 와가지고 그 이제 이 사주는 재물이 많은 사주예요. 그래서 뭐 겁재가 오히려 이제 괜찮은 사주입니다. 정재가 많으면 내 처가 부인이 3명이 있어요. 그래서 재성이 많아가지고 형제 동료 부모 덕이 많은 사주예요. 그리고 겁재 5자가 제일 좋아요. 이 사주 5자가 좋고 05가 좋은데 27도 좋고 그래가지고 대운 자체는 48세부터 대박 나는 사주예요. 그래서 87세까지 40년간 좋은데 뭐 대운을 보고 17세까지 임자 대운은 이제 정재 편재가 큰 재물이 도와주고 일찍 큰 재물이 도우지만은 감당이 안 됩니다. 이 사주는 감당이 잘 안 돼요. 사주가 전체 물이 많아가지고 또 저녁에 태어나가지고 전체적으로 겨울에 좀 차거든요. 차갖고 이거는 이제 조금 초년 대운에는 17세까지 또 물이 도와게 재물이 도와가지고 사주가 차갖고 안 돼. 이거는 불이 도와야 돼요. 그래서 물이 도우면 불을 끄니까 완전히 끄니까 17세까지는 안 좋았고 18세 대운은 이제 계축 대운인데 요거는 이제 편재예요. 큰 재물이 도우는데 일찍 막 큰 재물이 도오고 뭐 도화대운이 아주 여자를 많이 만납니다. 이 사주는 여자가 이제 일찍 여자를 많이 만나는데 뭐 27세까지 그 감당이 안 돼요. 그래서 18세부터 27세 되면 또 큰 재물을 만나고 만지고 뭐 이때는 그 타향으로 가지고 출세도 많이 하는데 이건 이제 편재 비견이니까 이 대운은 좀 나아지네요. 18세부터는. 그 17세까지 18세부터는 비견, 계축, 축이 이제 이건 나쁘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축토는 겨울이니까 물이 강하도 봐야 돼요. 그래서 27세까지는 어쨌든 간에 약간은 좋지는 않고 28세 갑인대운은 이것도 이제 신약사주의 정관인데 정관이라는 것은 나쁘지는 않아요. 원래 이제 신약인데 간성이 도우면은 내가 안 좋은데 이게 각기토 하면서 토로 변합니다. 그래서 28세부터 30세부터 대기를 하다고 보면 돼요. 그 인목도 33세부터 인술 반합이 되면서 이게 이제 하루 약간은 술 중에 정화, 인중에 병화가 있어 갖고 이제 불이 도우니까 조금 나아진다는 거예요. 이 사주는 28세부터. 그리고 지금 38세부터 47세, 40세인데 그 대운은 편관이에요. 근데 정관, 28세 되면 정관은 좋은데 편관은 좋지가 않아요. 이 사주에서. 또 해몸이 삼합되니까 목이 강해지니까. 근데 뭐 화가 필요한데 겨울 약간은 뭐 10대보다 안 좋았겠나. 20대 이전보다 지금은 약간은 나아질 겁니다. 직장, 근력이 좋으니까. 뭐 사주도 목도 이제 강한 편은 아니거든요. 목도 이제 나무도 사주에 많은 편은 아닙니다. 겨우니까. 그래서 이 대운은 뭐 그 근력, 편관대운이니까 내가 약간 대장부로 갈 수 있어요. 그래서 근력, 명예 이런 것이 많은 대운이고, 이 이제 이 대운은 뭐 식신이 있으니까
네.
그 편관이 도와도 뭐 부모 월간에 식신이 있으니까 편관은 나쁘지가 않아요. 편관은 이게 이제 조금 그 이제 두목 권력을 믿고 형피를 부려요. 이 대운에. 그래서 이제 군인, 혁객 이런 스타일로 가는데 식신이 있으니까 이 편관은 나쁘지가 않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48세 병진 대운부터 대발복이 되는데
네.
이제부터 완전 그 이제 최고 대기를 하다고 보면 돼요. 48 병진대는 정인 어머니, 이 사주는 형제 동료 어머니 덕이 많은 사주예요. 어머니 덕. 그래서 정인 어머니 기운이 도우고 급제 내 친구 동료가 도와줘가지고 내 많은 재물을 감당을 하고 58세 정사대운도 편인 정인이니까 대기를 하고 역마니까 요때는 많이 움직입니다. 그리고 68세 무대운도 내가 신약한데 급제 편인 도와 대기를 하고 78세 대운도 기미대운도 비견 내 형제 동료가 더 좋아 대기를 하고 87세까지 이 사주는 대기를 합니다. 그리고 88세 경신대운 내가 신약한데 상관도 오니까 안 좋아집니다. 그리고 원래 신축년은 상관 비견이에요. 아, 식신비견이에요. 식신비견. 원래 대기를 합니다. 원래 나쁜 건 없어요. 친구 동료들이 도와줘 대기를 하고 뭐 10월달 무술월은 뭐 일단은 대기를 해요. 급제 도와주고 뭐 길하고 11월달은 뭐 비견 정재니까 재물이 좀 들어올 거예요. 재물 운세고 뭐 좋으나 나쁘나 재물 운세고 우울증은 약간 있을 수 있고 11월달. 12월달은 상관 편재니까 큰 재물도 오고 도와요. 그리고 이제 내년 임인년에는 굉장히 좋습니다. 이게 또 연합 재물 때문인데 정재 정관인데 나쁘지는 않아요.
네.
부부 관계도 좋아지고 인해 합의되고 정재 정관은 재물도 생기고 내가 명예 권위가 좋아져요.
네.
한 뱃을 할 거예요, 내년에. 그리고 42세 때는 편재 편관이니까 큰 재물이 도웁니다. 내년에 재물을 저축할 수 있고 42세는 큰 재물을 내가 투자하고 뭐 이런 운세예요. 그리고 43세 갑진대운에는 정관 겁재니까 대기라고 44세들은 뭐 길하고 전체적으로 이래 흐름을 보면은 나쁘진 않아요.
네.
내년부터 나쁘진 않습니다.
네.
신약사주라도 연운이 대기를 하고 48세부터 또 완전히 대운이 도우니까 그 뭐 28세부터 뭐 30세부터 운세는 그런대로 괜찮았고 이제 이 사주는 이제 처가 많으니까 그게 이제 딱 단점이지만 겁재가 있거든요. 겁재.
예,
내 친구 동료 이복 형제 차남인 사주가 될 수 있는데 장남은 뭐 차남일 수가 있는데 그 겁재가 괜찮은 거예요. 이 사주는 오히려 정재가 많기 때문에. 원래 겁재라는 것은 안 좋은데 겁재가 괜찮다. 그래서 뭐 괜찮고, 아, 고신살이 있네. 아, 이거 갑방 쓰겠는데 결혼을 해도. 호래비살이 있어요. 그래 철억 극합니다. 고독하고. 그래서 결혼을 해도 주말 부부나 갑방 쓸 가능성 많고, 그렇게 뭐 아시면 됩니다. 그 할 수 없는 거 팔자니까 갑방 쓰면 되고,
예. 지금은 근데 저는 좀 뭐라 해야 됩니까? 아직 뭐 큰 문제는 없거든요.
일단은 약간 고독한 사주니까 우울증, 예.
그런 거는 제가 이제 한 2년 전에 삼재 때가 좀 많이 힘들었었거든요.
아, 예. 삼재 때는 다 그렇다고 봐요.
일단 뭐 제가 이제 예, 그때 삼재 이후로도 그렇고 조금 심적으로 힘들었는데, 그래서 이제 올해부터는 이제 좀 그래서 괜찮을라나 싶어서.
그러니까 그건
내년하고는 좀 괜찮네요.
괜찮을 거예요. 48세부터 완전히 좋아지니까. 그 뭐 내년에 뭐 하여튼 뭐 본인도 이제 약하지는 않아요.
예,
이 토가 연을 일시에 다 있어요. 지장간 안에. 대지 안에도 묻어있고 묻어있고 겁재가 많네 오히려. 그래서 뭐 이 정재도 강하고 겁재도 강하니까 괜찮아요. 조상자리에 또 겁재 정재니까 겁재가 좋은 거거든 실은. 정재가 강하니까. 그래서 뭐 겁재하고 정재하고 세력이 비슷하니까 뭐 숫자를 뭐 2, 7을 많이 써야지 실은. 7자가 제일 좋죠. 7자가.
음,
7, 2, 7이 분명히 써야 돼요. 휴대폰 번호에. 그게 대운이 48세 도우니까 44세부터 도우니까 그럼 내년에 재물 41세 42세 다 재물이거든요.
예, 예.
그 운세가 나쁜 편은 아니에요.
음,
재물 뭐 내가 뭐 다음 11월 달부터 재물이 또 들어오는데
보통 들어오는 경로가 어떻게 됩니까? 그럼 보통 제가 투자를 해서.
이거는 저 알뜰하게 내가 투기하는 거 아니고 알뜰하게 이제 장사해갖고 알뜰하게 알뜰하게 하는 사주죠.
제가 근데 제가 근데 장사 이런 거 사업을 한 적이 없는데, 저는 지금 그 직장 다니고 있는데,
직장도 다닐 수 있죠. 그런데 이제 이 사주는 이제 오히려 장사하면은 이제 좀 안 좋을 수가 있죠. 내가 재물이 많으니까 금융계통에도 갈 수 있고 뭐 이런.
<laughs> 근데 그런 쪽에 제가 전혀 근데 그게 없거든요. 관련이 없는데, 그냥 일반, 그냥 공장 같은 데 다니거든요.
그렇죠. 공업도 할 수 있지, 사주는. 공업이나 뭐 금융계통에 할 수 있죠. 공업이면 오히려 낫다고 봐야죠. 공업은.
어,
내가 약하지는 않다는 거지. 공업을 했을 때는.
직장 생활 이걸로도 계속 뭐 정년까지 하는 것 괜찮네요.
예, 예, 괜찮죠. 예, 직장생활 하다가 뭐 나중에
예,
뭐 지금은 뭐 47세까지는 28세부터 30부터 뭐 직장운이 도왔기 때문에 47세가 직장생활 하지만 50 되면은 뭐 내가 또 자립할 수 있겠지.
예.
되면 그때는 더 좋아지니까.
아, 그래도 뭐, 말년하고는 뭐 괜찮다니까 뭐, 일단 뭐, 다행이네요.
이 사주는 그 중말년이 오히려 지금보다는 좋다고 봐야 돼.
음,
재물이 많은 사주니까.
음,
화가 없는데 화가 도우니까 실은 화가 용신이거든.
예,
그래서 이제 직장으로 들어가는데 안 그러면 뭐 상업을 한다든가 이런 화가 하나 더 있었으면 내 사업을 하는 사주지.
어,
그 오히려 더 잘 됐다고 봐야 돼요. 그래서 뭐 진화 이제 원숭이가 천을귀인이에요. 그래서 많은 도움을 주고 신이 도와주는데
예,
그 뭐 48세부터는 이제 뭐 괜찮다고 봐야 돼요. 그건 뭐 초년에 재물 만들었고 중년에 갈록 운 도왔고 뭐 술중에 정화도 있으니까 그게 뭐 나쁘지는 않을 것 같은데요.
예, 예,
사주 구조가 식신이 정재를 성하고 있는 구조니까 내 이제 그 내 그 학문 학계로 학문으로 내 재물을 생하고 있는 그런 구조거든, 사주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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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뭐 항상 재물은 늘 그 있어요. 좋은 일도 있고 나쁜 일도 있지만은 재물이 늘 있고 그 이제 사주 뭐 신도 좀 월덕 기인이라고 좀 뭐 이래 그 신이 달님이 좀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사주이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고 뭐 우울증이 약간은 있지만 그것도 큰 뭐 예지력이 뛰어난 사주예요.
예, 예,
이 사주는 오히려 이런 철학 운명하게 순례 전문성이 있으니까 하늘의 문이 있으니까 그런 것이 좀 뛰어나고 좀 약간은 고독한 거 있기 때문에 그런데
예, 그런 건 좀 있는데, 제가 이게 꿈을 엄청 좀 많이 꾸는 편이거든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뭐 내가 태어난 데서 이 사주는 남쪽에 가 살면 좋은데 시력은 나쁜 거 없죠.
예. 예.
그건 지장 없고 북쪽에 살아도 되는데 내가 태어난 남쪽이 좋은데 꿈을 많이 꾸면은 잠자리 방향을 잘 선택해야 됩니다. 잠을 이제 좀 설치잖아.
어떻게 자는 게 낫습니까?
꿈 같은 어떤 데는 신경을 쓰면 남쪽 방향으로 머리를 두고 자면 안 돼요.
예. 아, 저는 남쪽이 안 좋네요, 머리는.
예, 머리 잘 때. 내가 사는 거는 남쪽이 좋은데, 남쪽이 가 살면 좋은데, 남향집이 좋은데, 예, 남향집이 좋아.
지금은 남향입니다, 남향.
이게 햇빛을 많이 받아야 돼요. 커튼을 치면 안 돼.
예, 남향인데, 머리는 이제 그러면 어디로 저는 하는 게 낫습니까?
북쪽이나 뭐 남쪽을 피해야죠.
그 동쪽이나 괜찮아요.
잠을, 머리 방향을.
동쪽.
뭐, 동쪽이나, 뭐자, 개뛰니까 뭐, 반화살 방향이 동쪽이, 남쪽이 서쪽, 남서쪽인데, 남쪽이 안 좋댔죠.
예.
남서 방향이 또 반화살 방향이 좋네. 남쪽이 일단 이사 82년생은 개띠는 남쪽이 안 좋잖아요. 임술생은. 남쪽이 안 좋은 남서 방향이 반화살 방향으로 되는데 그러면 뭐 동쪽이나 서쪽이나 그때 봐갖고 뭐 창문 쪽으로, 예?
북쪽도 됩니까?
북쪽도 괜찮죠.
북쪽도 돼요.
북쪽이 되는데 창문,
지금 제가 동북쪽으로 좀 돼 있거든요.
아, 괜찮네 그러면. 그런데 창문 쪽으로 머리를 두면은 또 시끄럽잖아.
예. 창문 쪽은 아닌데.
예, 예. 그래, 그걸 피하면 됩니다.
아, 일단 남쪽만 피하면 되겠네요.
예, 그래 자면 이제 잠을 편하게 자야 되거든요. 그러면 커피를 많이 안 먹어야지.
예, 네.
이게 이 사람 순례 천문성이 있으니까 하늘에 문이 열려 있는 사주니까 좀 예민하죠. 꿈도 많이 꾸지. 그래서 그걸 조절하면 됩니다. 커피를 먹으면 안 됩니다.